안 좋아해?
어, 정말.
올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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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 와중에. 오늘 지층 평가를 잘 마쳤고요. 지금 제 뒤에 젖어있는 수영복이 보이시죠? 지층은 어려운 건 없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서 아! 추워! 이렇게 시험을 봤답니다. 낙낙낙. 어, 너무 귀여워. 미쳤다. 어, 우리 오늘 피, 피자도 있고요. 볶음김치도 있고요. 저는 나름 건강을 신경 쓴다고 겉면으로. 근데 좋은 게 뭔지 알아? 그리고 수업 때 잘 대답, 제 대답하거나 적극적으로 하면은 갑자기 질문 안 한다?
나 맨 앞에서 이렇게 선생님 열심히 쳐다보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안 물어봐, 아무것도.
Yes. Thank you. Oh, can I ask for one more soup?
Yes, sure.
Oh.
Don't forget put lemon on top.
Okay, thank you.
맛있어. 근데 이거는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몰라.
뿌려 먹는 건가? Hello, 지금은 아침 아홉 시 좀 넘었고요. 오늘 수업이 없는 날이어서 호텔 수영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끈이 없어서 우선은 집게로 찝고 가보겠습니다.
시연아, 수경 있어? 아, 진짜? 아, 좋아, 좋아.
안녕.
Hi.
안녕. 왜, 왜 우리 어, 어디 가? 아. One, two, three.
양고기 맛있어?
응. 맛있어.
음.
응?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Seven, eight. Eight is good.
제 방으로 오세요. 소화제 필요하신 분들 제 방으로 오세요. 언니 근데 있잖아. 에이원 sauce?
Yes, there is.
Yeah, we need three.
에이원 소스가 뭐야?
스테이크 소스. 언니 콜라 리필.
아. 어, 히히. Thank you. 진짜 양 많다.
개쩐다잉.
이건 뭐지?
괜찮은데.
고수를 달라고 했더니 고수를 농, 어, 캐오셨네?
삼천 원.
어.
내가 내가 세상에서 먹은 쌀국수 중에 제일 맛있어.
웬디야, 얼마나 맛있어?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어, 브리트니 스피어스 노래잖아. 너 브리트니 스피어스 노래 알아? 잘 몰라?
그게 누구야?
브리트니 스피어스?
들어는 봤는데.
진짜?
가수.
미국 가수.
옛날 가수야?
구십 년대 초에서 팔십 년대 말 애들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 너 이 노래 몰라? Toxic?
들어봤어.
들어봤어? 우와. 하긴 너랑 나랑 나이 차이가 있구나. It's a video.
누나, 아, 아, 한 번 더 하자.
아, 한 번 더 하자.
아,
얼마야, 하나에?
이거 십오 응, 그리고 우리 할인도 되던데?
십오?
씨에스아이비.
어, 진짜? 나도 살까? 두바이 공항에서는 유니폼 입고 있으면은 캐세이 직원 할인 오 퍼센트, traveling이면은 십 퍼센트나 할인된다고 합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그치?
어찐이야.